Lads are saying is like the leadership team can have the control of the, the playlist. You have to each contribute a song. Um, and we even joked about maybe like a dollar fine for a real dusty, uh, dusty soundtrack on them. So be careful with what you contribute if you have to contribute.
야, 너 지금 뭐야?
Cool, that's it, all good. And then Junior's one, which I kind of, I kind of wrote partly, partly, uh, uh,
야, 무서워. 왜 이렇게 무서워? <laughs> 오지마, 오지마.
아, 선생입니다.
뭐야, 삼 층으로 내려갈 줄 알았는데 너가 나한테. 핑크캐리.
먹자.
야, 나도 좀 먹자.
찍어. 난 바나나 먹을래?
아, 엠엠엠 먹어.
엠엠은 먹지 마.
어.
바나나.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엠엠엠. 엠엠엠.
잘 보여?
엠엠엠.
너무 말랑말랑한 거 아니야? 이거 봐봐, 껍질이 약해졌어. 응. 오빠, 내가 일부러 작은 거 산 거야.
작은 거 같지 않은데.
아니야, 작아. 봐봐, 오빠 한 입에 다 들어가. 어, 다섯 장이나.
한 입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세 입 먹어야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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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바나나 한 입만 먹자.
음, 다른 데서 먹을래, 오빠?
바나나 한 입만.
다른 데서 먹을까?
왜? 알겠어, 그러면 딴 데 가.
런치박스, 런치박스. 맛있겠다.
내가 한 입 물었다.
먹으면 맛있어. 바나나 이렇게 맛있어.
너 머리카락만 보여주지 말고 얼굴 좀 보여줘라, 응?
오늘 오빠가 찍어야지.
파리버섯이냐, 응? 파리가 먹으면 파리버섯이, 파리가 먹으면 파리가 죽지, 응?
이 사람이 그거 발목 만지는 줄 말고 얼른 먹게 해.
무서운 걸 먹기나 해. 먹을 수 없는 거야.
바나나.
바나나 뭐 따가워진다, 바나나.
나 딱 다 먹었다. 잠깐.
혹시 도시락 다 쏟아진다, 이거냐? 응? 왜? 얘네, 음, 뭐 가자.
쓰리, 엠엠엠을 먹기 시작해볼까?
엠엠엠 먹을 거냐? 아, 나도 엠엠엠 좀 먹자. 다시 한번.
음.
맛있나요? 아야. 나 뭐 때문에 그렇게 때리는 거야?
파리. 나의 파리. 사람들이 우리 너무 이상해 보는데 딴 데서 먹을까?
응?
사람들이 이상하고 보니까 딴 데서 먹을까?
왜? 상관없는데. 한번 빠이빠이 해줘.
빵.
빠이빠이.